구 등급부터 일 등급까지라니.
조금이라도 희망이 되고자 제가 찾아왔습니다.
팔, 구 등급에서 일, 이 등급까지 올리는데 얼마나 걸렸나요?
우리 민서 형이 알려준 것처럼 하면은 여러분들도 노베이스를 잘 이겨내고 정말 우리 대고려대학교에 입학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결입니다. 오늘은 저희 대고려대학교에 새로운 괴물이 한 명 있다 해서 모셔왔습니다. 네, 자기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 사회학과 이사학번 재학 중인 김민서라고 합니다.
네, 저희 항상 과에서 같이 보던 형인데 이렇게까지 연고티비에 찾아오게 된 이유가 뭔가요?
어, 제가 구 등급에서 일 등급까지 오른 것에 대해서 노베이스 친구들이 지금 공부를 하면서 많이 힘들 테니까 조금이라도 희망이 되고자 제가 찾아왔습니다.
와, 정말 구 등급부터 일 등급까지라니 이건 정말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얘기 같은데, 그러면 오늘 한번 민서 형을 탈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전에 노베이스 친구들을 소위 말해서 자가진단할 수 있는 질문들을 가져왔는데, 첫 번째로는 공부를 하지 않으면서 자기 합리화를 계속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불안한 감정에 젖어가지고 행동을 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공부나 하지 않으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어디 대학교 갈 수 있을까요?
아, 노베이스 친구들이 우리 민서 형의 자가진단 테스트를 보고 정말 많이 가슴 아파하실 것 같은데요. 그럼 민서 형을 지금부터 탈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고고링! 그럼 지금부터 편하게 반말 모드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형, 내가 의심이 좀 많거든? 형 일단 생기, 성적표 줘봐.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진짜 노베이스 맞아?
아니, 맞다니까, 진짜로.
아, 왜냐면 내가 형의 그 평소 모습을 아는데 형이 그렇게 구 등급부터 일 등급까지 올라올 수 있는 인재는 아니야.
어, 어.
<laughs> 여기 일 학년 때 성적을 보면 와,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가 진짜 오육오오, 칠오팔오. 이 한문 구는 뭐야 형? 이거 구 뒤에서, 뒤에서부터 일 등급 사 퍼센트 아니야 이거?
그래서 불려갔잖아. 이때는 그냥 대학을 갈 생각이 없었어.
아, 이 학년 때 성적도 한번 봐볼게. 일 학기 때 진짜?
이때 좀 열심히 했어. 어.
열심히 했다는 게 석차 등급이 다 오 등급인데? 형 내신이 이 정도인데 그럼 모의고사 성적은 어느 정도였어?
일 학년 때는 거의 다 칠, 팔, 구 등급? 고이 삼월 달 올라갈 때쯤에는 뭐 칠, 팔 등급?
와, 저는 진짜 칠, 팔 등급이라는 숫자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와, 정말 이 정도면 정말 노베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형 약간 학교생활 보니까 막 성실히 하진 않은 것 같은데 형 약간 노베이스 시절에는 약간 어떤 학생이었어?
어. 난 좀 하루살이? 그냥 <laughs> 오늘 하루의 쾌락을 즐기고 수업도 제대로 듣지도 않고 뭐 복습은 당연히 안 하고 친구들이랑 열심히 놀고 그런 식으로 살았지.
어, 좀 억울한데요? <laughs> 이거 같은, 같은 학과랑 좀 억울한데?
아니 아니.
근데 항상 하루살이로 살다 어떻게 이렇게 공부를 시작하게 됐어?
일 학년 때 이제 담임 선생님께서 부모님을 이제 학교에 부르셨어. 부르셔가지고 이제 상담 같은 걸 하잖아. 담임 선생님께서 엄마한테 민서가 대학을 갈 수 있지만 이름 없는 대학교를 갈 수 있다.
아,
그리고 이제 학원들 알아보러 다닐 때 나는 되게 그래도 다시 공부를 어떻게 보면 시작하려고 하는 마음가짐에서 학원을 간 건데, 학원 선생님께서 지금부터 내가 원해, 원하지 않는 대학 이 정도만 가도 민서는 기적이다.
이런 말도 들었고, 친구들이 이제 내가 공부를 시작한다고 했을 때 내 모습을 아니까 되게 무시를 많이 했거든.
음.
앉아있다가 혼자서 이렇게 살아서 나중에 내가 뭐가 되겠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다음날에 이제 휴대폰 해지하고 친구들 다 연락 끊고 그 다음날부터 그냥 공부를 계속 했던 것 같아.
오. 약간 주변 사람들도 다 무시하고 그리고 공부를 막상 시작하려고 하는데도 그런 환경이 잘 주어지지 않으니까 좀 자존심도 많이 상했겠네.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게 각성을 하는 데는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
와, 진짜 노베이스 친구들이 정말 많이 공감할 것 같은 좀 그런 가슴 아픈 이야기인데 지금 많이 억울하거든요. <laughs> 이런 형이 어떻게 저희 대고려대학교 사회학과까지 오게 되었는지 한번 탈탈 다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노베이스면은 시작하기가 가장 힘들 것 같은데 백지 상태에서 어떻게 계획을 짜고 그리고 실행하게 됐는지 설명해 주세요.
그렇죠. 공부를 시작을 해봐야 어떤 식으로 계획을 세울지도 알게 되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시중에 책들을 다 먼저 사서 해보고 이제 나중에 어느 정도 베이스가 쌓였을 때는 고난도 기출이나 선생님들 뭐 실전 개념 강의 이런 것들을 들으면서 기출들을 풀고 내가 선생님들한테 배웠던 개념들을 잘 적용시켰나?
어...
이런 것들도 따져보고, 그리고 이제 유월 모의고사 지나고 나서는 확인했던 약점들 이런 것들을 채우고 수능 때까지 이제 실전 연습을 되게 많이 해야 되니까 엔제들이나 고난도 기출 문제들 이런 것들 풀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 시중에 있는 사설 모의고사들 되게 많잖아. 그것들을 통해서 이제 모의 연습을 계속 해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뭐 노베들한테는 일단은 당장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 비록 내가 준비가 아직 안 됐지만 바로 문제집을 사서 먼저 풀어보는 걸 추천한다.
그렇지.
지금 고민하고 있는 너 지금 빨리 당장 시작해. 다음 단기 계획으로 넘어가서 형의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는지 설명해 줄 수 있어?
나는 소위 말해서 정시 파이터잖아.
맞지?
그런데 이제 학교 수업에서 배우는 거랑 수능에서는 되게 좀 다르니까 이제 선생님들한테 찾아갔지. 설득을 받아서 나는 이제 혼자 책상을 뒤로 빼가지고 혼자서 공부를 했거든. 쉬는 시간에도 그냥 계속 공부하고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일곱 시 반까지 집에서 국어 지문을 풀고, 이제 학교에서는 다른 소음들이 들리니까 무조건 수학 문제를 풀었어. 마치고 나서는 독서실 가서 한 열두 시? 열두 시까지 공부를 했던 것 같은데, 공부 비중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수학을 거의 여섯, 일곱 시간? 일곱 시간 정도는 한 것 같고, 국어 같은 경우에는 세네 시간, 영어는 뭐 한 시간, 사탐도 한 시간?
와,
한두 시간? 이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고이, 고삼 때 이제 계속 그렇게 그냥 나를 굴리듯이.
쳇바퀴 안에 햄스터처럼 그냥 계속 뛰었구나.
그래서 나는 거의 고등학교 이 학년 때는 가족끼리 저녁도 안 먹고, 그리고 나는 졸업사진에 내 사진이 없어.
정시로 슬픔이구나. 왜?
학교를 안 갔거든.
아, 설마 그날 공부한다고 한 거야? 어. 와,
그래서 나는, 그래서 난 체육대회도 못 해봤고 공부에만 미쳐서 살았다.
안 되겠다. 형 대학생활 제가 재밌게 해줄게.
<laughs> 아니 아니.
<laughs>
<laughs> 어 맞아. 내가 내 플래너가 연고티비 플래너였어.
오, 진짜?
나는 J이긴 하지만 계획을 세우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거든.
응.
내 생각에는 공부하는 거 말고 공부 계획 세우는 것도 다 나, 노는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그런 거에 신경을 쓰기보다는 눈앞에 있는 거에 열심히 하자.
오. 어. 형 계속 노베이스면은 공부를 거의 안 했을 거 아니야, 이전에는.
그렇지.
근데 어쩌다 이렇게 엉덩이를 붙일 수 있는 습관을 들였는지. 왜냐면 나는 수시로여서 삼 년 동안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난 열네 시간 해본 적이 없어.
음. 내 독서실에 부모님이랑 함께 찍은 가족 사진을 붙여놓고 부모님한테 부끄러울 짓을 하지 말자라는 생각도 했고, 정말 힘들 때는 연세대랑 고려대 응원가를 들었다.
와. 어?
응원가를 들었지.
오, 우리의 감성은.
아, 예.
자, 그럼 이제부터 국어 공부법에 대해서 파헤쳐 볼 텐데 먼저 비문학 공부법부터 가볼까?
일단 노베이스 시절에는 메가스터디의 김동욱 선생님, 그래서 수능국어 김동욱입니다를 듣고 수능국어를 알게 되고 일 클래스라고 있단 말이야.
오, 일 타시잖아. 음.
그거를 들으면서 이제 수능국어 독해력을 이제 향상을 시켰지.
베이스 때는 공부를 어떻게 했어?
베이스 시절에 좀 내 국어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읽는 뭔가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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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서 읽는 부분의 능력이 제일 좀 부족하다고 느꼈단 말이야. 김승리 선생님의 All of 카이스, 앱스키마 이런 걸 들으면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랑 수능 시험장에서 어떻게 운영을 해야 할지 제일 잘 알려주시는 선생님이거든. 그 점 덕분에 이제 베이스 시절에는 김승리 선생님을 열심히 수강하며 사인도 받고.
마치 국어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문장 간의 논리성인데 혹시 형이 노베이스 친구들을 위해서 문장이 어떻게 읽으면서 연결되는지 한번 시범 보여줄 수 있을까?
그렇지. 그래서 내가 내가 어떤 식으로 좀 지문을 읽을 때 사고를 하는지를 좀 보여줄게.
응.
한결아, 집중해야 돼. 봐봐.
<laughs> 아, 너무 자존심 상한다.
봐봐. 교통 이용 내용, 내역과 같은 기록은 개인의 데이터래. 그러면 그 개인, 그 데이터의 주인은 누구야?
나지?
나지. 그러니까 이 개인이 정보 주체라는 거야. 데이터가 너, 너 데이터를 눈으로 볼 수 있어? 제대로?
안 보여.
실질적인 게 아니니까 물리적 형체가 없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해를, 이해를 해가면서 읽어야 돼. 이 데이터가 대량으로 집적 처리가 된대.
이게 무슨 소리지?
쌓이고 처리가 된대, 시스템적으로.
음.
그럼 뭐가 될까?
아, 빅데이터?
어, 빅데이터가 된대. 아까는 개인의 데이터의 주인은 정보 주체라고 했고, 그럼 빅데이터의 정보 처리자가 기업일 거 아니야. 그러면 기업 등이 뭘까? 여기서 뭐라고 표현했지?
빅데이터 보여줘.
어, 그냥 이렇게 나눠 읽어주고, 산업 분야의 빅데이터는 특정한 목적으로 활용될 수 있대. 이게 나중에 나오겠지, 당연히.
어떤 목적인지?
왜냐하면 쓸데없이 평가원 교수님들이 그냥 적어주는 문장은 단 한 개도 없거든. 그래서 특정한 목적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점에서 뭘 가진다?
경제적 가치.
경제적 가치를 지닌다. 어.
결이가 공부했던 방식이랑 비슷해요?
공부 안 했잖아, 니.
나, 나 형, 나 국어 나 잘했어. 나 인간한 저도 약간 문장 간의 연관성을 좀 중심으로 국어 비문학을 공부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문학으로 넘어갈까? 형, 문학은 어떻게 터득하게 됐어?
나는 오히려 비문학보다 정말 문학이 공부를 하면 할수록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야.
맞아.
그랬는데 내가 학창 시절에 김은양 선생님을 들었거든. 감상하지 말라고 했어.
나 같은 F들한테 너무 가혹하다.
어, 감정이입을 하지 말래.
아, 맞아. 근데 문학은 그렇게 해야 돼.
비문학처럼 읽어라. 딱딱하게 읽으라는 것이. 보기를 읽고 아무런 생각하지 않고 지문에 있는 그대로만 읽으면서 이게 이거에 연결될 수 있는가? 그 정도 생각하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되게 빨리 읽었던 것 같아. 그런 식으로 읽으니까 속도는 빨라지고 정답률은 훨씬 더 높아져서 계속 지속을 해나갔던 것 같아.
맞아. 자, 이제 수학에 대해서 얘기해 봅시다. 수학은 진짜 나도 궁금하거든. 왜냐면은 문과 학생이 수학을 진짜 열심히 하기 쉽지 않은데 우리 민서 형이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한번 설명해 주시죠.
그렇지. 진짜 노베이스 시절에 제일 접근하기 어려운 과목이 노베 수학이라고 생각하거든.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나는 개념 원리나 센을 풀었거든.
음.
무식하게 계속 풀었어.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이기 전까지 나는 오답노트를 하진 않았거든.
어.
왜냐하면 그 시절에 오답노트를 하게 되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그냥 모든 게 오답이야. 정답 노트를 써야 돼.
어, 그냥 이렇게 삼 등급 전까지는 오답노트를 하지 않았고 이제 삼 등급이 됐을 때부터 어느 정도 줄어드니까 그때부터 이제 시작을 했던 것 같아.
어. 어.
공부법도 되게 바뀌었고 어떻게 공부하는지.
그럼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설명해 줄 수 있어?
삼 등급 때부터 현우진 선생님의 시발점을 수강을 했거든.
어, 그 명강이.
어, 수강을 함과 동시에 이제 기출문제집, 자이스토리 쉬운 사 점까지만 풀고 현우진 선생님 수공감도 풀고 드릴을 풀고 킬링캠프도 풀면서 조금씩 내 실력을 쌓아 나갔는데, 그래서 내가 공부를 했던 게 있거든?
어, 한번 보자.
자료가 있는데 내가 조건을 보고 뭘 떠올려야 되는지를 다 적어 놓는 노트였거든.
진짜 열심히 했다, 형.
이게 일 년 넘게 동안 계속 정리를 하면서 나중에는 실수도 되게 줄어들고 정답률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
훈련을 했구나. 영어 공부에 대해서 이제 살펴볼 건데, 영어 공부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죠. 단어, 그리고 구문해석, 그리고 실전 적용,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먼저 단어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짜투리 시간을 활용을 하긴 했거든. 자기 학년에 맞는 단어장을 사서 그냥 매일매일 오십 개씩 외웠던 것 같아.
와, 진짜 쉽지 않은데.
오십.
이제 구독자분들의 사연을 많이 많이 받았는데 이런 사연이 있었어. 아, 나는 워드마스터도 하나 아직도 다 못 됐는데 구문 바로 들어가도 될까요?
응.
이런 질문을 받았는데 이거에 대해서 형 어떻게 생각해?
결국에는 우리가 단어를 외우는 이유가 뭘까? 해석을 하기 위해서잖아.
그지?
구문 학습을 해야 우리가 나중에 해석을 매끄럽게 더 할 수 있는 거고, 구문 연습을 할 때도 우리가 모르는 단어에 대해서도 채울 수 있는 거고, 나는 단어랑 구문 공부는 같이 병행을 했으면 좋겠다고.
어... 병행을 해야 된다. 영어 단어 진짜 많잖아.
그렇지.
그걸 모두 알고 공부하기에는 진짜 좀 버거운 면이 있는 것 같아. 형 구문 공부는 어떻게 했어?
조정식 선생님의 괜찮아를 들었거든. 되게 할 게 딱딱 정해져 있는 느낌이라서 정해져 있는 부분을 공부를 하고 해석 연습을 하는데 되게 집중을 했던 것 같고, 조정식 선생님께서 매끄럽게 강의로 정리해 주셔서 영어 실력을 늘렸던 것 같아요.
구문 해석을 아무리 열심히 하더라도 그 긴 지문을 독해하는 데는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 많거든. 형은 어떻게 했어?
일단 또 정식 선생님을 또 들었는데 <laughs> 믿어봐 글편?
오,
문장편을 다 들었거든? 그거는 내가 고삼 올라갈 때 현강으로 수강을 했었는데 울산에서 대치로 올라왔었지.
오, 울산에서?
되게 내가 느끼기엔 국어랑 비슷하다고 느꼈어.
어떤 느낌으로?
국어 비문학이랑 뭐가 다른가?
어,
물론 영어 그 지문이 훨씬 쉽거든? 그러니까 똑같이 연결 연결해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느꼈고, 근데 빈칸, 순서, 어, 빈순삽 그 부분들 있잖아.
어. 빈순삽 있지, 빈순삽.
나도 되게 어려웠거든? 그래서 나는 조정식 선생님의 <laughs> 학시를 들었어.
이거, 이거 피피엘 아니죠?
어, 그걸 듣고 나서부터는 그때부터는 거의 인강을 듣지 않았어.
어, 마지막으로 그러면 노베테 꼭 해야 되는 거 하나.
무조건 매일 하기.
어, 진짜 제일 중요하다, 이거.
무조건 매일 하고 무조건 단어 외우고, 노베이스 시절, 시절에는 구문이나 단어 공부에 좀 치중을 해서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어, 알지. 자, 그럼 마지막으로 사탐 공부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탐 과목 선택 뭐 했어요?
나 생활과 윤리랑 사회문화를 선택했지.
와, 생윤삼은 좀 더 구체적으로 약간 설명해 줄 수 있어?
생윤은 김종익 선생님을 들었고, 윤성훈 선생님은 그 불후의 명강을 들었거든.
아, 나도. 나 쌀?
사탐 인강을 듣고 오늘 내가 나간 부분까지는 바로 그냥 기출문제집을 사서 바로 풀었던 것 같아.
와,
오히려 이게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내주는 듯한 느낌이 있어서 이래도 했을 땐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고, 정말 개념 해독을 중요시하는 사람으로서 그 윤성훈 선생님의 그 개념책은 한 열 번 한번 본 것 같거든?
맞아. 어.
생윤 같은 경우에도 진짜 한 개념 강의만 삼 회독을 했던 것 같고, 개념에서부터 나오는 문제들이 대다수니까 개념을 제일 중요하게 열심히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음. 문제도 꼭 같이 풀어서 쌓아가는 공부를 해라.
음.
그러면은 이제 사탐은 개념을 다 끝나면은 이제 뭔가 노베 친구들은 특히나 개념 강의를 다 들었어. 근데 그 다음에 뭘 해야 돼?
뭘 해야 될지. 생윤 같은 경우에는 고난도 심화 개념 강의나 이비에스 연계 수특이나 수완들 있잖아.
어.
그런 거 보면서 아, 미출제 선지가 뭐가 있지?
와, 맞아.
생윤이 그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런 부분을 공부하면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사회문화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정말 많이 푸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수특 수완만 해도 문제가 많고 실전 모의고사들도 문제가 많잖아.
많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정말 많이 풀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 자, 여기까지 정말 길고 길었던 민서형의 성적 상승 공부법을 들었습니다. 후! 여기서 이 귀중한 분 보내줄 수 없죠. 민서형을 아주 뽕을 뽑고 뽑고 뽑고자 구독자님들에게 무물을 받았습니다.
아, 좋네요.
<laughs> 첫 번째 질문, 성적이 오르면서 공부가 재밌어졌나요?
아니요?
아니, 물론 그 성적을 보고 올랐을 때 기쁨은 당연히 존재하는데 전 공부가 어떻게 즐겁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매일매일이 지옥 같았고 매일매일 그만하고 싶었는데, 네, 그래서 한 번도 기뻤던 적은,
음. 근데 뭐 아까도 그렇고 내가 형 모습을 봤을 때도 되게 부모님 생각하면서 되게 많이 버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내가 장남이거든? 외가나 친, 친가나 내가 다 첫 번째라서 정말 많은 서포트를 받았고, 지금 말하지만 정말 감사하고요. <laughs> 정말 보답할 수 없을 만큼 나는 지지를 얻어서 그게 내 공부하는 데 있어서 힘이 됐던 것 같아. 나름의 성공을 해서 그거를 보답을 할 수 있다는 게 뿌듯하다.
자, 그러면 팔, 구 등급에서 일, 이 등급까지 올리는데 얼마나 걸렸나요?
고이 올라가는 그때부터 고삼 구월 때까지
수능 직전까지.
어, 어, 내가 드디어 고려대를 갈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게 그때였던 것 같아서 한 일 년 반년은 훨씬 넘게 걸리지 않았을까?
오우, 부럽습니다. 억울하고요. 혹시 성적 정체기가 있었나요? 그리고 돌파한 방법은?
수능을 망쳤어. 첫 수능을 망쳤거든.
첫 수능 어,
고삼 구모 때 이제 고려대나 연세대를 갈 수 있는 성적을 받고, 현역 수능 때 인솔을 거의 안 될 정도로 난 다 떨어졌거든?
안 될 정도.
고삼 구월이 내 커리어 하이였고 수능이 커리어 로우였어.
와,
두세 달 동안 정말 그냥 밥 먹다가 울고 <laughs> 양치하다가 울고 <laughs> 길 걷다가 울고, 그래서 스무 살 됐으니까 막 술 먹고. 나는 그래서 내 수능 성적표를 못 봤어. 내가 그 실력이란 걸 못 버텼던 것 같아. 그런데 내가 재수를 하면서 그 성적이 내 실력이구나, 그걸 받아들이고 나서부터는 나는 한 발짝씩 내 앞으로 나갈 수 있었던 것 같거든. 그리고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슬럼프 때 내 머리는 깡통이라는 생각을 했어. 한번 내 줏대를 굽히고 성공한 사람들의 그거를 따라서 시키는 대로 열심히 해보자.
오, 겸손한 마인드로 돌파했구나.
어, 어느 순간부터 또 슬럼프가 사라지고 조금씩 내 성적이 다시 향상했던 것 같아.
자, 다음 질문 가보겠습니다. 노베 시절에 했던 실수가 있다면?
나는 되게 처음에 정보가 없었으니까 무조건 나는 일타 강사 선생님들 다 들었거든.
어.
물론 아, 정말 대단하신 선생님들이고 나를 여기까지 오게 해주셨지만 그걸 강추하진 않거든.
아.
학생들마다 맞는 선생님들이 천차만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내가 추천하는 방법은, 아니 그러니까 책이 없더라도 그냥 노트를 꺼내서라도 그냥 한 강의 정도는 들어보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하거든.
어. 오.
또 그러면 이제 몇몇 사람들은 또 이제 시간 낭비 아니냐 뭐 그럴 수 있겠지만, 너가 커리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그게 더 훨씬 시간 낭비고, 나도 되게 처음에 우왕좌왕 됐기 때문에 직접 들어보면서 직접 판단을 해봤으면 좋겠어.
음. 맞아. 와, 지금까지 민서형의 탈탈턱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후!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네, 혼이 다 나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면서 민서형처럼 되고 싶은 친구들에게 정말 마지막 조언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수능 공부가 너무 자기 자신에 치하셔도 안 되고 자기 연민에 빠지셔도 안 되고 많은 생각을 하지 않으시고 결과까지 끝까지 정진해 나가셨으면 좋겠고 잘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민서형이 알려준 것처럼 하면은 여러분들도 노베이스를 잘 이겨내고 정말 우리 고려대학교에 입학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무리 해볼까요?
해볼까요?
네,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어, 근데 형 멋있는데? 저 이거 촬영하면서 지금 점점 더 민서 형에 대한 제 오해와 편견이 깨지는.
오해와 편견이요?
아, 멋있다 진짜.
어, 왜 이래 왜 이래.
아, 진짜 멋있는데?